두 사건 A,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사, 어, 일단 주머니에서 흰 구슬이 나올 확률은 전체 다섯 개 중에 세 개니까 오분의 삼이 되고, 다음 주머니 B에서 검은 구슬을 꺼낼 확률은 전체 일곱 개 중에 네 개, 칠분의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이거 동, 동시에 꺼내는 거니까 오분의 삼에다 다음 주머니 B에서 꺼낸 칠분의 사를 곱한 삼십오분의 십이가 확률이 됩니다. 그래서 두 사건 A, B가 서로 영향을 끼치지 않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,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Q라고 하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 곱하기 Q가 됩니다.